반갑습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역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위로가 넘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3장 1절로 37절의 말씀을 가지고 재림과 징조라는 주제로 우리의 요약 강해를 나누어 봅니다. 마가복음 13장은 말세의 징조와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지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성전은 아름다운 돌로 아름답게 지어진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가면서 성전을 바라볼 때마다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제자들도 그래서 예수님께 자랑 삼아서 성전을 가리키며 성전을 보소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라고 했던 겁니다. 이 성전이 세워진 배경에 대해서는 마태복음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성전은 대헤롯이 주전 19년부터 유대인의 민심을 얻기 위해서 건축하기 시작하여서 주 27년까지, 즉 46년 동안 공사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완성되지 못한 채로 있었고 주 63년경에 완성되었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2장 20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82년간의 긴 세월 동안 굉장히 아름답게 잘 건축해 놓은 이 성전이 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침공을 받아서 주 70년에 완전히 여러분 회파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그 통곡의 벽 그거 하나만 남겨놓고는 전부 다 회파되고 말았죠. 여러분, 세상에 역사적으로 공사기간을 80년 넘게 지은 건축물을 보았습니까? 뭐 다리나 뭐 이런 거, 섬 이런 거 말고 그냥 단순한 이 건축물만 가지고요. 그 프랑스의 웅장하고 화려한 루브르 박물관도 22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완공하는데. 그러니까 82년 동안 헤롯 성전은 그 웅장함과 외관이 얼마나 아름답게 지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큰 자랑거리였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외적인 모양을 보신 것이 아니라 성전의 내적인 모습을 보신 겁니다. 예수님은 성전의 외관과는 달리 바리새인들이 회칠한 무덤같이 겉만 깨끗한 척하고 그 속에는 탐욕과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것을 보셨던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러니 성전 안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종교가 우리 내적 생명이 없어지게 되면은 자연히 외적인 모습을 꾸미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도 그래요. 교회의 건물이 크고 아름다우며 사람이 많이 모이고 예배의식이 훌륭하여도 진리와 영감의 역사로 말미암는 내적인 생명이 없다면 그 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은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이 내적 생명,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겉만 번드르하게 직분만 그저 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과 똑같은 그런 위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저 교회 내에서 직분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일성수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겉은 초라해도 여러분, 이 내면이 충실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겁니다. 개척교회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개척교회라 할지라도, 아니 교회가 크고 웅장하면 뭐합니까? 실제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온갖 좋은 프로그램은 다 있지만은 내적 생명이 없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개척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내적 생명이 넘치는 교회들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여러분. 본문 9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를 인하여 너희가 관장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저희에게 증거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치 말고 무엇이든지 그 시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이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나로 인해서 핍박을 받게 되는데 그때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는데 다 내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할 날이 온다. 그때 너희가 무슨 말을 핑계 삼으려고 하고 무슨 말을 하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 속에 있는 성령이 너를 대신해서 말을 하게 해준다. 바로 방언이라는 말이 바로 이런 차원에서 방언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뭐 장로들이 뭐 토요일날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기도문을 작성해가지고 아주 미사여구를 넣어가지고 아름답게 꾸며가지고 그 기도를 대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과연 받으실까? 그런 기도보다는 잠깐 그냥 한 2분 3분 기도하더라도 내 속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의 지식과 지혜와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성령이 내 입술을 주장하여서 기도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하게 하는 것. 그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방언을 헬라어로 살루트라고 합니다. 살루트라고 하는데 이 살루트라는 말을 영어로 번역하면 tongue, T-O-N-G-U-E, 혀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 파라클레토스, 성령이 내 혀를 주장하여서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를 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 방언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도 지금 이 말씀을 적용시켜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너희가 핍박당하고 자식이 아비를 신고하고 붙들고 할 때 너희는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 생각으로 무슨 말을 핑계삼아 얘기할까 하지 말아라. 너희 속에 계시는 성령이 너희를 대신해서 말을 해줄 것이다. 그거죠. 여러분, 이제 코로나 사태가 지나갔습니다만은 코로나 사태 때 보니까 한 1만 개 교회가 십자가를 내리고 문을 닫았다고 해요. 또 예배도 못 드리고 이 라이브로 예배를 드렸다고 그래요. 왜? 예배드리고 걸리면 300만 원 행정벌금을 내야 되니까. 과연 그것이 교회일까라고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교회의 강대상에서 설교할 자격이 없는 목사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하여튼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종용히 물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르십시오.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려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스스로 조심하라고 하셨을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세에는 말씀대로 바로 믿는 사람은 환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배후에는 사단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성경 말씀을 양보하고 믿는 사람에게는 환난이 없고 평안합니다. 그 이유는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마귀가 가만히 놓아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살피면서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저도 건축을 하는 입장에 있는데 사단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역사하는지. 그래요. 말세에는 전무후무한 대환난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환난 때에 사람들은 시험에 빠져서 성도를 잡아주고 신고하고 죽는 데까지 넘겨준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초대교회도 그랬고 중세시대도 그랬고 여러분 몇 년 전 코로나 사태에도 교회가 예배드린다고 신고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경찰들, 구청 공무원들이 와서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하고 이 300만 원짜리 스티커를 붙여놓고 그러고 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스스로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우리 믿는 자들은 자기 생각대로 또한 포기하거나 현실 도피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을 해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본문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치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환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우리 신앙 양심을 서서 믿음을 지켜나가면 성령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나아갈 길을 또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큰 환난과 위험이 닥쳐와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시종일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어려운 환경에 처하다 보니까 참 시험될 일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입을 열지 않습니다. 무조건 네, 알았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에게 부족함이 있음을 아버지 앞에 토로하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의 한량없는 위로의 말씀이 밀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본문 24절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해가 어두워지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해는 진리를 가리킵니다. 진리. 그러므로 진리가 어두워진다는 뜻이죠. 그만큼 하나님 말씀 듣기가 힘들고 어려운 날이 온다는 겁니다. 환난이 심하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밝히지 못하는 시대가 옵니다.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달은 교회를 가리킵니다. 달이 햇빛을 받아 반사하듯이 교회는 진리의 빛을 받아서 반사해야 되는데 말세에는 환난이 크고 교회는 현실주의로 기울어져서 세속화됨으로 해서 빛을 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라고 하셨습니다. 별은 지혜 있는 자나 교역자를 가리킵니다. 요한계시록 1장 20절 말씀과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을 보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별들은 지혜 있는 그리스도인이나 교역자를 가리키는데 말세의 환난이 너무 심함으로 많은 교역자와 성도들이 세속적으로 타락하게 될 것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때에 비로소 삯꾼과 여러분 이 목자가 구별이 되는 것이고 가라지와 알곡이 구별하는 것이죠. 환난이 없으면 구별할 필요도 없잖아요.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견고하고 큰 이 세력들이 흔들릴 것을 가리킵니다. 하늘같이 큰 세력들이 이동되고 떨어지고 몰락이 됩니다. 물론 교회 내의 세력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실제로 이와 같은 천체의 변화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해가 어두워졌잖아요. 애굽에 내린 열재앙 가운데서도 애굽 온 땅이 어두워지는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실제적으로 천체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 그때에 비로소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재림하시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직접 육신의 눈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또 그때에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28절로 37절까지를 살펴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에서 다루었지만 여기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봅니다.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인데요. 무화과나무는 유대 나라를 가리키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잎사귀만 왕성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것도 유대교가 열매 없이 의식만 무성하기 때문에 유대 나라가 저주받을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대로 유대인들은 저주를 받아서 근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디아스포라적인 삶을 전 세계적으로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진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뜻인데 주 70년 예루살렘이 함락이 된 후에 유대민족은 세계 도처에 흩어져 나라 없는 민족으로 디아스포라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2000년, 약 한 1900년 동안 그들이 그렇게 지내오다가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1948년에 이스라엘이 독립을 하자 세계 각처에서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걸 우리는 흔히 시오니즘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화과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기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경 로마서 11장 25절로 26절을 보게 되면은 이방인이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방인의 수가 차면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지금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세가 되면 여러 가지 징조가 나타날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유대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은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여러분 징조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적인 면에서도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저주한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만 무성한 것처럼 신앙의 겉과 모양만 갖추고 여러분 열매 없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늘 깨어 있어서 자신을 살펴보아야 해요. 외식적이고 열매 없는 무와 같은 신앙생활을 회개하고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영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언제 어느 때 오더라도 우리는 휴거가 되고 주님 품에 안기고 상급을 받고 영원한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늘 불꽃 같은 눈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살피시는 주님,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사모합니다. 그러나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사오니 늘 우리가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형식과 상투적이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안일한 신앙생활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열심을 갖고 열매를 맺어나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